꺾으면 까만 즙액이 나오고 즙이나 진하게 다른 물을 먹거나 머리를 감으면 머리칼 빛깔도 검어지고 숱도 많아진다는 한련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한련초는 국화과에 딸린 한해살이 풀로 우리나라 중부와 남부지방의 논이나 개울가 물기 있는 땅에 저절로 나서 자랍니다. 한련초는 키가 20 내지 60cm쯤 자라고 잎과 줄기에 뻣뻣한 털이 있습니다. 잎은 마주나고 길이 3 내지 9cm, 넓이 5 내지 15mm쯤 되는 버들잎 모양입니다. 줄기는 곧게 서거나 비스듬히 누워서 자라며 잎 겨드랑이마다 가지를 치는 성질이 있습니다. 8, 9월에 가지 끝과 줄기 끝에 지름이 1cm쯤 되고 구절초 꽃을 닮은 꽃이 하나씩 흰 빛깔로 핍니다. 꽃이 지고 난 뒤에 씨앗이 까맣게 익습니다. 한련초의 효능. 동의보감에서는 한련초에 대해 성질은 평온하고 맛은 달며 시고 독은 없고 피똥 누는 것과 침과 뜸으로 인한 상처를 치료하고 피가 나서 멎지 않는 것을 낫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련초를 꺾으면 까만 즙액이 나오고 줄기나 잎을 물에 담갔다가 손으로 비비면 까맣게 바뀌므로 우리 선조들은 한련초를 머리를 까맣게 물들이는 염색약이나 머리카락을 나게 하는 약으로 썼습니다. 방약 하편에선 한련초를 피나는 것을 멈추며 설사 치질을 낫게 하고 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머리카락과 수염을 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과 털을 자라게 하며 백발을 검게 한다는 기록이 있는데, 한련초는 열을 내려주고 신장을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모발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지혈 효과가 매우 좋아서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상처에서 피가 잘 멈추지 않을 때, 그리고 코피, 피를 토하는 것, 혈로, 혈변, 하혈 등을 치료하는데도 많이 처방되는 약초라고 합니다. 한련초의 신맛은 수렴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기와 가려움증을 치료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각종 피부질환, 특히 아토피, 여드름, 피부염 등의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련초는 남성들의 양기를 보충해 주는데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발기부전, 조루 같은 남성질환을 개선시켜 주는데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련초에는 사포닌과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장이 약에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한련초를 우린 물이나 환을 꾸준하게 복용하시면 만성설사를 개선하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련초를 복용하는 방법. 한련초 30g을 0.6 내지 0.7리터에 넣고 10분쯤 달여서 하루 3번에 나누어 먹습니다.
한련초 30g, 어성초 10g, 쑥 5g을 물 1리터에 넣고 10분쯤 달여서 하루 3번에 나누어 먹습니다. 한련초를 그늘에서 말려 가루내어 먹거나 환을 만들어 하루 3번 먹습니다. 한련초 효소액을 만들어 생수에 타서 마십니다. 주의사항: 한련초는 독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거나 오랫동안 복용하더라도 아무런 부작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찬성질의 약재이므로 몸이 차가운 사람은 많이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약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약손TV에 함께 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